석촌역 직장인 가성비 점심 추천! 여기 정말 가성비 맛집인데요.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깔끔하고 저렴하고 맛도 있어요. 가서 먹으면 요 뼈해장국이 만 원인데요. 양이 완전 넉넉합니다. 고기 양이 적어서 아쉬웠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이렇게 밥까지 싹 말아서 먹으면 아이고 퇴근하고 싶다. 올튼베이커리는 혼자서 점심 먹고 싶을 때 자주 찾는 곳인데요. 당일 생산한 노방부제빵들을 맛볼 수 있는 곳이에요. 크루아상 샌드위치가 육천오백 원, 치아바타 샌드위치가 칠천오백 원이니까 저렴한 편인데 맛도 있어요. 치아바타 샌드위치는 올리브 치즈, 할라피뇨 치즈, 오징어 먹물 치즈 이렇게 세 종류 중에 고를 수 있는데 저는 그냥 세 개 다 추천, 다 맛있어요. 고소한 아메리카노가 삼천 원이니까 감사한 가격입니다. 여기는 열두 시부터는 웨이팅이 생겨서 조금 서두르셔야 바로 드실 수 있습니다. 배달도 되긴 하는데 여기 우동은 진짜 가셔서 드셔야 돼요. 쫄깃탱글한 면발이 맛 보장입니다. 제 추천 메뉴는 냉우동인 붓카케고요. 정식 아니고 단품으로 시켜도 샐러드에 유부초밥까지 두 조각 나오니까 양이 충분해요. 가격은 구천오백 원입니다.
너무 웃기다.
쫄깃한 면이 진짜 제 인생 우동. 이건 사이드로 자주 시켜먹는 모짜렐라 치즈 고로케인데 반으로 가르면 모짜렐라 치즈가 가득 들어있어요. 함께 주시는 꿀 찍어 먹어요. 이 양배추 샐러드 채소 싫어하시는 분들도 꼭 드셔보세요.